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지난주도 엄마 아빠와 함께 재밌게 공과했나요? 오늘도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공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14과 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공과 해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할게요. 14과 가정교회학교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여인들은 슬퍼하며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천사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여인들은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해요. 더 자세한 성경 이야기는 QR코드를 활용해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 영아부 가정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게 기도합니다. 우리 영아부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선물 찬양을 불러보도록 나와 있네요. 우리 QR코드를 활용해서 우리 찬양 아이들과 함께 들어보시고 함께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뒷장 넘겨볼까요? 콩콩 온몸 놀이터라고 나와 있네요. 엄마 아빠와 함께 재미있는 온몸 놀이가 있어요. 활용하셔서 한번 아이들과 함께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심을 믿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14과 교회학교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이죠. 그래서 우리 부활절 달걀 바구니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과 자료와 스티커, 그리고 풀, 테이프가 필요해요. 또한 삶은 달걀도 있으면 우리 바구니에 달걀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우리 함께 해볼까요? 우리 우선은 이 점선을 따라서 예쁘게 잘라볼게요.
네, 여기도 자를게요. 또 보면 이렇게 점선이 있거든요. 점선 부분도 잘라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여기 이렇게 보면 점선이 있어요. 점선을 한번 접어볼게요. 점선 모양으로 접어보고 또 점선 모양으로 접고 또 점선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점선 모양으로 접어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풀을 한번 칠해볼게요. 우선 이거 긴 거부터 한번 풀칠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풀칠을 했고요. 또한 이렇게 접으면요, 여기 이렇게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죠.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이렇게 접어보도록 할게요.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이렇게 풀을 좀 붙여서 이렇게 겹치도록 한번 이렇게 만들었죠? 또 한번 옆에도 해볼게요. 풀칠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에 이렇게 해서 바구니를 만들었죠? 바구니 모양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긴 띠도 만들었죠? 그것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바구니를 해볼게요. 또 풀칠이라고 적혀있죠?
그럼 이렇게 바구니 모양이 되었죠? 이렇게 바구니 모양이 되었죠? 우리 친구들 스티커를 활용해서 바구니 예쁘게 꾸며볼까요? 네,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번 붙여볼게요. 네, 우리 이렇게 바구니 예쁘게 꾸며서 계란을 넣어봤어요. 우리 이 스티커는 계란에도 붙일 수 있어서 우리 계란을 꾸며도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정말 기뻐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참 잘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